네, 이번 시간에는 그 리액터, 우리가 이걸 리액터라기도 하기도 하고 인덕터라고 하기도 하고 코일이라고도 합니다. 뭐 코일이라고 많이 쓰는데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다 같은 성질의 코일로 만들어진 것이니까 리액터, 뭐 인덕터, 코일 이렇게 같이 쓰고 있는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코일, 인덕터 리액터의 직렬일 경우에는 요 코일이 이렇게 인접해서 이렇게 같이 있을 때는 서로 요 사이에 상호 인덕턴스라고 존재를 해요. 그 상호 인덕턴스, 이거는 다음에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, 상호 인덕턴스를 해서 M으로 표기를 합니다. 이게 뭐 mutual의 약자 같은데 M으로 표현을 하는데, 이렇게 직렬로 이 코일은 이 감는 방향에 따라서 표시를 해줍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쪽 나오고 이 까만 점이 들어가는 쪽입니다. 이렇게 감는 방향. 그럼 이렇게 감는 방향이 순방향일 때, 요때의 토탈 값은 L1 플러스 두 개 더한 데다가 상호 인덕턴스를 두 배 한 거, 예, 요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순방향일 때는 플러스 2M이 된다는 거 아셔야 되고, 이렇게 이쪽은 1로 들어갔는데 이거는 또 반대 방향이죠. 이렇게 된 거, 요는 서로 역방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요런 경우에는 토탈은 L1 더하기 L2 리액터 값 두 개 더해서 이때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됩니다. 서로 역방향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2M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순방향으로 이렇게 접속된 걸 갖다가 가동 접속이라 그래요. 가동 접속. 이렇게 역방향으로 된 걸 차동 접속이라고 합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요. 근데 이게 병렬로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? 이 병렬로 됐을 때는 조금 식이 조금 극한데, 이렇게 병렬로 됐을 때 이렇게 전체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는 들어가는 쪽이 같은 방향이죠. 이렇게 병렬로 됐을 때는 요걸 가동 접속이라고 해요.
요렇게 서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방향과 이 방향 역방향이니까 차동 접속이라. 요 가동 접속일 때의 토탈 값은 L1 곱하기 L2 빼기 상호 인덕턴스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, 분모가 이걸 이 내부에서만 봤을 때 서로 상호 인덕턴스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 내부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돌 때를 생각하시면은 플러스, 이 플러스에서 나와서 또 플러스니까 이건 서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진행한다고 봤을 때는 역으로 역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때는 L1 플러스 L2 마이너스 2M 이런 공식이 성립을 하고요. 이게 마이너스입니다, 이때는. 근데 이렇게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나왔던 게 들어가고 나왔던 게 들어가니까 이건 또 순방향이죠. 이렇게 이건 순방향이 되는 거죠. 요때의 분모는 플러스가 됩니다. 상호 인덕턴스 부분에 2M L1, L2 M 제곱 이렇게 되는데, 요 직렬일 때와 병렬일 때 요게 그 상호 인덕턴스 두 배 한 그 부분에서 이 부호가 바뀐다는 거, 요걸 제가 제 생각에는 나와서 나오니까 나와가지고 나온 대로 들어가니까 서로 그 상충이 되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고 역방향이다 보고, 나온 게 들어가고 나온 게 들어가니까 요 내부에서는 순방향이기 때문에 플러스다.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좀 쉬울 것 같습니다. 리액터 인덕터 코일의 용량 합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